안녕하세요. 유영진입니다. 오월 구일 토요일 유페친 채널 탐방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경기 평택에서 블루베리 농장을 운영하고 계시는 이인숙 대표님 채널입니다. 전체적으로 조금 이제 그 보면 이인숙, 이인숙 대표님은 그 뵌 지가 좀 오래됐는데요. 예, 함께 공부도 많이 하고 또 그, 그쪽 지역 그 스터디에도 불러주셔가지고 가서 공부도 하고 또 지역 모임도 오래 운영을 하시고요. 어, 기억에 남는 부분들은 또 여기 가까운데 과천 이쪽에 또 경마장 쪽에 그때 장터 열렸을 때 그때도 뵙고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. 예. 전체적으로는 채널이, 채널이 일찍 공부를 시작하시고 오래 해오셨기 때문에 굉장히 많으세요. 예, 그래서 어, 골고루 갖춰져 있다는 거, 그게 이제 특징이고요. 홈페이지부터 예, 운영을 다 하고 계세요. 홈페이지도 있고, 예, 그 다음에 어, 스마트 스토어도 운영을 하고 계시고요. 예. 그리고 이제 그 트위터까지 있으세요. 트위터도 좀 오래되셨죠, 그죠? 예, 그렇게 돼 있고. 예. 그리고 인스타그램 쪽도 보면은 그 해시태그 고루 갖춰가지고, 예, 그 하셨고, 전체적으로 좀 안정된 느낌. 그리고 카카오 스토리 그쪽 연결해가지고, 아, 아, 카카오 스토어 쪽이요? 예, 그렇게 해가지고 그쪽도 운영도 하시고, 예. 그래서 그 고객층을 골고루 이렇게 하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습니다. 근데 이제 페이지 쪽은 들어가서 봤더니, 음, 보니까, 어, 샵 쪽에 상품이 두 개 있는 게 아마 그냥 테스트 개설까지 정도 해놓으시지 않으셨을까. 그래서 초기에는 조금 관심이 있다가 그냥, 어, 테스트 정도 선에서 끝내신 걸로 보입니다. 예, 그리고 블로그는, 어, 들어가 보면요. 블로그 쪽은, 어, 이천십구 년 그 생각 판매 그게 아직 걸려 있는데, 그러니까 보니까 그 메인 메뉴, 그러니까 공지 부분을 메뉴로 많이 쓰잖아요. 예, 근데 그 부분을 그 이렇게 최근에 손보지 않으신 것 같고요. 예, 소개 쪽은 괜찮고, 근데 링, 어, 채널이 굉장히 많으신 것 대비 링크를 다루지 않으신 것이 조금 이제 눈에 띕니다. 그리고 인기글이 떠 있는 거 보니까 그 대표글, 대표글을 아직 설정해서 안 쓰고 계시는데요. 인기글로 승부를 하려고 하면 그러면 계속 좋은 콘텐츠를 올려야 되고 그걸 맞춰야 되니까 조금, 예, 이게 좀 피곤한 전략이 될 수가 있죠. 예, 그런 거고, <coughs> 유튜브 쪽은 아직 이제 그 구독자 숫자가 적으신데요. 들어가 보면 그 아까 그 블로그 쪽하고 마찬가지로 다양한 채널들로 연결되는 부분이 그 운영을 안 하고 계세요. 구독자 규모도 작고 그 다음에 재생 목록이 아직 없으세요. 보면은 하시는 쪽들 좋은 영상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고, 어, 전에 보면은 그 함께 했던 팜파티 그럴 때 사진들 같은 거 영상 같은 게 쭉 있었다면 어, 그런 것들을 한쪽으로 재생 목록을 따로 만들어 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프로필 쪽을 보면은 어, 별명이 없으시잖아요. 예, 그래서 어, 왜 안 하셨을까 싶기도 해요. 예, 그래서 어, 별명 부분이 없고 그 다음에 연락처가 겉에도 하나 빼두는 게 좋은데 연락처가 없으세요. 그래서 어, 에스엔에스 쪽은 그냥 그 그냥 분위기 쪽으로 개인적으로 좀 쓰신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그리고 많은 채널인데 여기도 채널이 노출이 안 돼 있고요. 아래 대표 컨텐츠 부분도 정리해서 들어가면 좋은데 그 부분도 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 조금 오랜, 오랜 채널들이 많이 갖춰져 있는데, 근데 전체 한번 이렇게 개선하는 그런 것도 필요할 것 같고, 그 다음에 홈페이지나 트위터 이런 기본부터 최근 것까지 다 있으신데, 어, 좀 채널들을 이제 정비를 한번 하실 필요성 그런 게 느껴집니다. 페이지도 좀 더 해보셨으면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